안녕하세요. 먹튀저격수입니다. 대한민국 남자라면 의무적으로 가야 하는 군대. 과연 우리나라와 세계 각국 군대 군사력은 어느 정도일까요? 우리나라 군대는 세계에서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 그리고 다른 국가들의 군사력은 어느 정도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자료는 국제기관에서 평가한 것이 아니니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위에 보이는 순위는 다섯 개가 넘는 개별 요소를 활용해서 군사력 점수를 측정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런 순위 자체는 매년 측정되기는 하지만 군사력의 순위 변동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군사력 일 위는 역시 천조국인 미국입니다. 이 위는 러시아, 그 다음으로는 중국, 인도, 일본이고 우리나라의 군사력은 세계 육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순위는 총 오십 위까지 나열되어 있는데요. 북한은 이십오 위에 랭크되어 있네요. 북한은 핵 무기를 제외한 수치를 계산한 결과값이라고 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순위가 높다고 해서 실제 전쟁을 무조건 이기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가 십 위권 안에 들어있다는 것이 매우 자랑스럽네요. 이렇게 우리나라가 세계 군사력 탑텐에 들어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육군과 다량의 미사일 보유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대한민국의 육군, 공군, 해군의 규모는 과연 어느 정도일까요? 각 군의 병력과 장비는 대략적인 숫자이므로 이 역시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대한민국 군대 병력 수는 육십이만 오천 명이고 예비군은 오백이만 명 정도라고 합니다. 육군의 전차는 약 이천육백 대, 장갑차는 약 이천팔백여 대, 견인포는 약 삼천팔백여 대, 다연장포는 약 이백십오 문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공군은 공군기 약 천육백여 대, 전투기 사백여 대, 공격기 사백육십여 대, 수송기 사십여 대, 헬기는 칠백칠십여 대를 보유하고 있고 공격 헬기는 백십여 대 정도라고 합니다. 해군은 잠수정이 약 백육십여 척, 강습 상륙함이 한 척, 구축함이 열두 척, 잠수함은 열여섯 척 정도라고 합니다. 주위에 미국, 일본, 중국 등 강대국들이 많아서 군사력이 높지 않아 보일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군사력을 평가해보니 웬만한 유럽 국가들보다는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대한민국의 군사력이 탑텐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매우 자랑스럽고 뿌듯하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은 먹튀저격수 홈페이지에 꼭 방문하셔서 좋은 자료들을 함께 확인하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먹튀 저격수에서는 검증된 안전한 사이트만을 추천해드리며 이용 중에 발생한 불이익에 대해서 백 퍼센트 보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억울하게 피해를 입은 회원분들을 위해 먹튀 수사 및 검거를 도와드리고 있으나 악질적으로 사이트를 악용하는 분들은 절대로 도움을 드리지 않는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